캄캄해요. 지금 이 시간 다섯 시 반을 넘어가고 있는 시간.
구간입니다.
오늘은 동쪽으로 달립니다. 성산포항 수협 위판장의 갈치 시세 만나보시겠습니다. 성산포항으로 가는 길목이에요. 일출봉이 성산일출봉 거대함이에요. 거대함. 이야, 오늘은 성산포항에 나와 있어. 아, 때깔 끝내주네요. 갈치가. 성산포항의 갈치 지금 저쪽에서 지금 입찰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우와, 성산포항에도 역시 갈치 전쟁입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안쪽에도 아, 지금 작업이 지금 한참 진행하고 있네요. 갈치가 때. 성산포항에 갈치잡이 배들이 지금 엄청 입항을 해서 하역을 했습니다. 한쪽에서는 지금 계속해서 갈치 입찰 경매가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와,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여기도 어, 판에 써서 경매사에게 보여주라고. 한쪽에서는 배 가지고 입항을 해가지고 계속 내리고 있네요. 계속 하역, 하역, 여기도 하역, 저기도 하역. 와, 때깔 좋네. 제주도는 지금 전 지역이 갈치전쟁입니다. 갈치전쟁. 어마어마하게 잡혀옵니다. 배들이 계속 입항을 하고 있어요. 갈치잡이 배. 줄 섰네, 줄 섰어. 갈치잡이 배들이 계속해서 줄지어서 지금 대기하고 있는 공판장에서 갈치잡이 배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서 지금 하역을 하고 경매가 한참 진행 중에 있는 장면을 만나보고 계십니다. 제주도는 지금 갈치 전쟁입니다. 모든 항구에서 만나볼 수 있는 갈치 전쟁. 배들이 전부 갈치만 잡아오고 있습니다. 갈치만.
시세가 어떻게 돼요?
가격은 저 밖에 나가봐야 알아요. 여기서 모르죠. 지금 입찰하는 데서.
아,
여기서
여기 선별자, 선별하는 거예요?
예. 가격은 밖에서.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배가 들어와서 하역하고 바로 경매하고 자리 비우고 다시 또 입항을 해서 또 경매하고 아주 엄청납니다. 성산포항입니다. 어마어마한 갈치배들이 들어와서 계속해서 하역을 하고 경매를 진행하고, 저쪽에 지금 계속 배가 계속 들어와요. 계속. 와, 어마어마합니다. 그야말로 갈치 전쟁 현장입니다. 여기는 성산포 항입니다. 빠지면 바로바로 들어오고 배들이 접안할 자리가 없네요. 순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 배는 지금 항구로 들어오고 있고, 아, 엄청나네요. 배들이 막 엉켜버렸네요. 엉, 갈치배가 또 이렇게 많이 엉, 계속해서 엉키고 섞이고 하는 것도 처음 보네요.
어느 정도 보시려고?
이 정도.
이 정도면 지금 한 이십만 원대 넘어요. 예.
이 몇 미인데요?
이거 한 이십오, 이십칠 밀리미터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이십칠 미에 이십만 원 정도?
예.
이, 이, 이거, 이거는
십팔 밀리미터 씨알.
십팔 미?
응, 십팔 밀리미터 나오겠는데, 근데 이건 키로수 더 되는 거. 노란 티 둘러준 건 이 킬로그램도 있네. 십이 킬로그램.
이게 노란 태가 십이 킬로그램예요?
아니요. 십이 킬로그램가 될 수도 있고, 십삼도 될 수 있고, 표시량. 키로수가 너무 다른 거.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그걸 얼마나, 얼마나 나와, 대충?
큰 거요? 큰 건 삼십만 원 줘야 돼요.
어, 이렇게 많이, 많이 나오면은 가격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어떤 거 사시려고 하는데?
아니, 시세는 좀 알아보는 거예요.
아니, 그 시세를 알아보시는 게 뭐, 뭐 장사를 하시려고 그래요? 아니면 뭐 하시려고?
난 지금 방송 왔어요.
어?
방송. 홍보 방송.
어, 더 이상 해줄 말이 없어요.
어?
왜냐면 그날 그날 시세가 틀린 게 더 이상 해드릴 말이 없다고.
<laughs>
네? 어제는 많이 나니까 싸고 오늘 안 나니까 또 조금 올라가고 비쌉니다 지금.
어. 어제보다?
방송에서 싸게 때려가지고 갈치금이 없어요.
어. 어제보다, 어제보다?
어제보다 조금 비쌉니다.
아, 뭐 그날그날 다르겠지만은.
매일매일 틀려요. 매일매일 틀려요.
그러지.
예. 방송에서 무조건 싸다 하니까 큰 게 싼 줄 알고 이런 거를 뭐 저런 것이 삼십만 원 가까이 가는데 이런 거를 어 저기 뭐야 뭐 이런 거 이런 것이 저 소문에는 싸다 하잖아요.
그렇지. 참, 그런 건 잘못 전달하는 거고. 맞아요. 몇 마리가 들어갔고, 그 사이즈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작으면 싸고 크면 비싸고 합니다.
예. 그렇지. 그, 그게 기본 기준이지.
그렇지. 근데 대부분 방송에 싸게 때려놓으니까 지금 막 싼 줄 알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사람들은 지금 갈치가 많이 나오니까 갈치가 가격이 많이 이렇게 싸졌다.
예.
이렇게
싸도 이십만 원 이상 큰 거는.
이십만 원 이상.
예, 지금 입찰이 이십칠, 팔만 원 나오면 수수료 붙습니다.
이십만 원 이상이면은 그게 작은 사이즈 얘기하는 거예요?
그 중간 사이즈.
중간 사이즈? 보통 몇, 몇 미, 몇 미짜리?
수까지 몰라요.
아, 그렇다고 합니다. 입찰가는 그날그날 단가가 달라지가 이 말씀을. 갈치 선바원 속에 갈, 상어 한 마리가 들어왔네. 와, 쉴 새 없이 입항을 합니다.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성산포항입니다. 이건 얼마짜리예요?
예?
얼마?
이십팔만 원.
십구 미에?
이십팔만 원이에요.
그 열, 이게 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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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십구매 열아홉 마리.
이십팔만 원? 이게 낚시발인가?
다 낚시.
이십팔만 원이면 가격이 좋은 거예요?
저도 몰라요. 우리도 열 처음 와봐.
아, 이게 뭐 택배 포함해서 그런 거예요?
괜찮죠, 뭐, 우리가 한 마리.
아니면은
아니요, 우리 갖고 갈 거예요. 상자 만 원 주고. 이거 만 예.
또 별도로 사고? 어,
며칠 바다에서 놔두고 가온 거.
그렇게 그렇게.
저거는 바로 왔는 거.
바로 들어옮기고 그렇단다.
그 칸에. 어, 그 칸에.
낙찰.
난 그거 이래 숫가 봐봐. 난 그거 먼저 실어 실어. 다리 실어다 내려. 이거 실어다 내려.
요 텔레비.
이게 얼마짜리예요?
그건 키로수 오가.
에? 이십오만 원?
예.
이, 아유, 이 당일발이니 몇, 몇 마리예요, 이거?
한 키로수 오버된 거예요.
아, 그건 얼마인데요?
요거 사세요, 이거. 이십오만 원.
얘도?
아, 얘는 키로수 더 추가하면 삼십만 원 가져, 얘.
아, 아, 이 표시해 놓은 거는 오버된 거네.
예, 예.
이십오만 원. 방금 입찰이 끝난 겁니다. 입찰이 끝나면은 즉석에서 중매인들하고 살 수가 있네요. 이 가격 얼마짜리예요? 안 해요? 경매가 거의 끝난, 계속해서 배가 입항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전쟁터네요. 와, 힘차게 몰고 들어오네. 난리 났네요. 성산 일출봉의 해가 지금 벌써 떠올랐네요. 아침 해가. 야, 오늘은 파도가 잔잔하네. 우도.